You, 내가 쓰러질 때 절대 흔들림 없이 강한 눈빛으로. 내가 이겼지? 어, 진짜 어, 잠들 뻔했네요. 와. 야, 이거 좋다. 야, 이거 어른용 없냐, 어른용? 하나, 둘, 셋. 먹을 수 있겠어?
어, 으, 으. 나 혼자만 당할 수는 없지. 내기 하나 합시다.
뭐?
이거 설거지하기.
뭔가 이렇게 제시어를 얘기를 하는 건데 뭐 음식이면 음식 이름 막 이런 거 얘기하는데 치아가 보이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전달을 하는 거야.
음.
웃으면 지는 거야. 어, 이런 식으로 얘기,
대회양.
음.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 음식이야?
우, 우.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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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따 우리 마.
어이구.
놀랬어, 너도 놀랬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아, 미안해, 미안해. 두부.
그게 무슨 두부야? 여보, 하는데 마늘 냄새가.
우.
알아듣기만 해야지. 영화, 영화 제목? 그하네.
뭔데? 근데 뭐 아는지 모르는지 어떻게 알아?
어? 이게 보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구경하는 사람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자. 내가 또 걸리면은 내일 아침까지 내가 만들게, 찾아서. 근데 내가 이기면은 걸린 사람이 내 거 둘 중에 하나 빼주기.
응.
아, 뭐야.
음, 건우되는 거 설거지하는 거 둘 중에 하나?
응, 응. 이, 삼?
팔.
이, 삼은 육이지, 바보야. 아니, 아무튼 이게 엉터리 구구단이라 그래서 맞히면 안 돼. 그리고 웃어도 안 돼. 삼, 칠에 구구단을 회자?
만 이.
<laughs> 졌어.
여보한테 마늘 냄새가 너무 많이 나. 삼칠. 설거지 할게 내가.
일단 이렇게 우리 저녁 식사를 마쳤고요. 그러면 제가 건우를 재우고, 그럼 여보가
내가 설거지 하는 거고. 제가 웃어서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질러져 있는 거 이따가 한 판 더 하자.
어. 그래, 콜. 쥐라라. 차차 차차차차차차차차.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건우야, 맛있어? 맛있으면 good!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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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이리 우리 아이리. 아! 너무 이쁜 거 아니야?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우리 아이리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우리 코 자러 들어갑시다. 코 잘 시간입니다. 우유, 우유, 우유예요. 우유. 하율이 지금 먹고 있는 거? 우유!
하율이가 잠을 안 자서 기철이가 재운다 그래서 잠시 밖에 나왔어요. 산책 좀 할 겸 운동 겸 나왔는데 여기 너무 이뻐. 좋네요. 여기는 별도 진짜 많이 보여. 애들을 재우고 나왔습니다. 진짜 안 자. 하율이가
왜 그래?
지금 여기 거실이 진짜 많이 더럽거든요. 아까 건우가 늘어놓은 치우기 내기를 했어요. 귤 빨리 까먹기. 먼저 까먹고 휘파람.
준비 시작.
올해 첫 펜션에 놀러 왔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너무 행복해. 소주 마시면서 남자 꼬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남자들은 이 시각에 약하기 때문에 섹시하게 마셔주면 남자들이 홀딱 반하죠. 내가 이걸로 여러 남자 울렸어.
그리고 앞으로도 술자리에서 항상 그렇게 마셔. 아, 이상하게 집에서는 라면이 안 땡기는데 이렇게 밖에 나오면 꼭 라면이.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삼칠에
이십육, 사구,
이십팔, 오오, 오, 이십오 맞잖아.
이십오. 어, 맞아. 이러면 내가 지는 거야.
사사.
십육.
여보가 설거지를 하고 싶어 하네.
내가 설거지 계속 하고 있어.
음, 나 다 해도 되겠다 그냥. 여기 있는 재료가 많지가 않아서 그냥 어제 먹다 남은 소시지랑 김치로 볶음밥을 하려고 하는데 맛이 없을 것 같아서 비밀의 소스를 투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일어났습니다. 밥했어? 맘마 먹자. 맘마를 만들어줬어요. 쭉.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몇 시야? 열 시 반?
열한 시 퇴실 아니야?
음, 그럴걸?
에? 여보가 너무 늦게 일어났어, 솔직히.
깨워야지.
그렇지. 얼마나 많이 끄는데.
그 낮잠 자기 대회 진짜 진지하게 나가볼까 했어. 오케이, 가자.
빨리 준비를 합시다.
저기 예전에 막 밥도 주고 그랬는데. 저기. 여보가 약간 옆, 옆으로. 건우랑 같이 전체적으로 옆으로.
건우 받아줘요.
내려오세요. 슝. 알아서 뛰어 내려.
오, 건우. 위, 건우 안녕.
안녕. 안녕. 아쭈.
으짜.
내려오세요.
야, 근데 이거 너무 가파른데? 들어가 볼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으아. 으짜.
안에 뭐가 있어?
아.
어! 머리 머리. 아, 조심.
으, 으아.
여기 여기 머리 방지를 여기다 붙여놨는데 여기다 박았어. <laughs> 갑니다.
아. 오.
거의 일 년에 우리 한 세네 번씩 오는 것 같은데 여기? 그래서 내려오세요. 하나, 둘, 셋. 슝. <laughs> 여러분, 저희는 이제 아, 정리도 다 하고 나와서 잠깐 놀고 이제 집에 돌아가려고 합니다. 아, 이틀 동안 촬영하느라고 수고해준 우리 희연이.
박수!
자, 이틀 동안 설거지 열, 설거지 열심히 한 나한테도 박수.
박수!
<laughs> 자, 우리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아, 운전한 기철이도 박수.
아, 운전한 기철이도 박수.
<laughs>
자, 그럼 저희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건우도 안녕!